셋째 날, 영원토록 언약에 신실하심.
예, 예수 그리스도는 이 언약에 영원토록 신실하다는 것입니다. 그 시편 89편, 132편을 기준으로 공부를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림에 무엇이 보이시나요?
악수하는데요.
예, 약속을 굳게 지키는 모습이죠.
네.
그래서 언약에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 신실하다는 말을 우리가 지난 몇 주에 걸쳐서 배웠는데 헤세드란 말을 배웠죠.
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를 맏아들, 즉 땅의 왕들 중에서 가장 위대하다고 선언하셨고, 그리고 다윗의 후손이 이스라엘의 왕좌에 영원히 앉을 것이라고 맹세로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왕의 후손들이 어떻게 했어요? 올바르게 행하지 않으심으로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자를 거절하시고 이 다윗의 보좌를 빼앗으셨죠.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게 약속을 했는데 지켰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생각을 하죠.
안 지켜, 예.
예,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언약이라는 것이 두 쌍방 간에 신실히 지켜야 되는데 한쪽이 거절한 거죠.
네.
인간이 지켜야 될 부분들에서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약속이 깨진 거네요.
약속이 깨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까도 우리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 있어요. 그것이 이루어진 약속을 통해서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지요.
네.
여기서 나타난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은 한번 했던 약속을 영원히 지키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인간적인 왕들이 이루지 못한 이 언약의 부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시편 89편은 다 언약이 영광스러운 약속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이는 가혹한 현실을 탄식하지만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소망이 없이 버림을 받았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약을 지키는데 실패했지만 하나님이 메시아를 주시겠다는 언약은 변함없으므로 백성들은 그 약속 안에서 안식할 수 있다. 메시아는 온 세상의 모든 의와 구원을 이루실 것이다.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그의 영원한 왕국이 영세토록 세워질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있을 이 약속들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언이 성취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 백성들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약을 지키는데 실패했지만 하나님이 메시아를 통해서 메시아를 주겠다는 언약은 변함이 없으므로 백성들은 그 약속 안에서 안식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메시아가 온 세상의 모든 의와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그의 영원한 왕국이 영원토록 세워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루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편 89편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89편 27절, 32절, 38절에서 46절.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네, 이런 약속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편 132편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32편 10절에서 12절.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주께서 노하신 것 같은데 우리는 언약이 깨어진 것인지 의심하지만 변하는 사람과 달리 그분의 언약은 변하지 않으며 메시아를 통해 약속을 성취하신다. 주님의 약속은 영원히 굳게 설 것임. 우리는 그분께서 약속하신 바를 지키지 않으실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분은 영원한 진리이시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과 맺으신 언약을 결코 변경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분의 교회에 하신 약속들은 영원히 굳게 서 있다. 그분께서는 교회를 영원히 뛰어나게 하시고 여러 세대의 기쁨이 되게 하실 것이다. 노하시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겨질 만큼 죄 많은 우리를 여전히 돌보시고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부끄럽고 연약하지만 흔들리지 않도록 부족한 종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십자가를 의지하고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